안녕하세요. 더성형외과 옥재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보형물 재수술을 했을 때 그 보형물을 둘러싸고 있는 피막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피막을 제거하게 되면 아무래도 수술 시간이 좀 길어지고 또 수술 비용도 많이 증가하게 돼요. 그런데 피막을 제거하지 않으면 나한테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거든요. 일단 피막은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낸 우리 조직입니다. 우리 조직인데 뭐 제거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다만 그 피막이 건강하지 않을 때 그걸 제거해야 되는 거거든요. 피막을 제거해야 되는 경우는 언제고 제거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언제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피막이 건강하지 않다면 제거를 해야 됩니다. 건강하지 않다는 거는 감염이 되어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이런 문제죠. 또 최근에는 텍스처 보형물을 싸고 있던 피막에서 희귀암이 생긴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뭔가 좀 빛깔이 좋지 않고 건강해 보이지 않는다. 그럼 제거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건강한 피막이긴 한데 새로운 수술에 영향을 준다, 새로운 보형물의 모양에 방해가 된다, 이러면 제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피막은 최초의 보형물의 모양에 맞추어서 틀이 만들어져 있는 건데 제가 보형물을 바꾸잖아요. 가령 좀 큰 걸로 바꾼다든지 했을 때 원래 있던 피막도 자연스럽게 새로운 보형물에 맞추어서 모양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탄성이 없다 보니까 저항을 하는 거죠. 그래서 편안하게 새로운 보형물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또 피막을 제거해야 됩니다. 수술하기 전에 피막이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를 예측해야 될 텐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임상적으로 확인을 하는 건데 건강한 피막은 탄성이 있어요. 그래서 가슴을 만져보고 촉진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탄성이 있어서 움직이는 피막이면 건강한 거고, 만약에 움직이지 않고 돌처럼 딱딱하다, 예를 들면 뭐 구형구축 같은 건데 그렇다면 건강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초음파 검사를 해서 확인을 하는 건데요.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일단 피막의 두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피막은 별로 두껍지 않아요. 이제 보형물에 따라서 다른데 스무스 보형물의 같은 경우는 한 0.1mm, 2mm 될까요? 텍스처 보형물의 피막도 1mm가 채 안 되거든요. 그런데 피막이 굉장히 두껍다. 그러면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고, 초음파를 했을 때 피막 주변에 어떤 장액종이 좀 많이 고여 있다. 그러면 피막이 안 좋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학적 검사도 괜찮고 초음파 상황도 괜찮으면 피막은 100% 건강하다고 할 수 있냐? 거의 건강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형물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캡슐의 두께를 잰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캡슐이거든요. 이게 보형물입니다. 보형물 표면이 이렇게 굽어져 있는데 이 경우는 보형물의 충전율이 낮아서 그럴 수도 있고 구형구축이 생기면 이렇게 오그라드니까 안에 있는 게 구겨지는 거죠. 여기가 이제 보형물 피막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께를 재는 건데 이 아래는 보형물인 거고요. 보면은 여러 가지 층이 있잖아요. 보형물 껍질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우리 조직이 있는 거죠. 실제로 여기 두께를 쟀더니 2.25mm입니다. 2.25mm면 많이 두꺼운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는 실제 수술장에서 본 피막의 색깔 같은 거예요. 색깔이 탁하고 그 다음에 명료하지 않고 피막 표면에 작은 돌기들이 나와 있고, 이런 경우는 이제 피막이 건강하지 않다는 거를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인 확인은 수술장에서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피막이 건강하지 않은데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형물은 제거했는데 남아있는 피막 안에서 염증이 생겨서 체액이 고이거나 상처가 잘 안 낫거나 이럴 수 있을 거고, 감염이 있으면 감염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피막이 새로운 보형물을 둘러싼다면 새로운 보형물의 구형 구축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새로운 보형물이 좋은 모양을 만들어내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피막을 절제한 사진인데요. 요거는 이제 부분 절제를 한 거죠. 일부분만 뗀 겁니다. 모양에 방해가 됐거나 아니면 그 부분만 좀 안 좋아서 제거를 한 거고요. 요거는 이제 전절제를 한 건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한 6, 7mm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피막의 바닥 부분이고 이건 아마 천장 부분인 것 같아요. 비교적 깨끗하게 잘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피막 전절제를 한 거고, 이 사람은 이제 인조진피를 같이 썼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비후되어 있고 깨끗하게 절제를 됐습니다. 가장 흔히 보는 피막 절제된 양상은 이 사진인데, 실제로 보시면 여기 막 빨갛게 뭐가 묻어 있잖아요. 다 우리 조직이에요. 막만 깨끗하게 발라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시야가 좋지 않고 팽팽하지 않은 상태에서 피막 절제를 한다면 우리 조직이 좀 더 많이 묻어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조직 손상은 좀 더 많고 출혈은 좀 더 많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고 여기 보면은 조직들이 묻어 있는 게 보여요. 사실 이 정도 떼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뗀 겁니다. 조직과 강하게 붙어 있는 경우 또는 보형물이 터져서 캡슐 주변으로 많이 스며들어간 부분은 분리 자체도 깨끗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직이 같이 절제돼서 나올 수 있습니다.